에이! 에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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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에이! 이게 게임입니까? 기상 빠지고 한 번 누우면 죽어요 그냥. 어, 이 피브이피도, 피브이피도 소풍님이랑 붙게 돼가지고 그 이따가 아마 스크림은 제가 질 것 같으니까 이거라도 좀 이길게요. 예. 예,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얍얍님.
예, 예, 예.
잘 들리시죠?
예, 예, 잘 들립니다.
네, 얍얍님, 제가 절대로 그 앞에 게임에서 져가지고 얍얍님을 고른 게 아닌 거 아시죠?
예?
이 저희가 팀 선정을 하는 게임을 했는데 아크로님이 지셔가지고 얍얍님이랑 팀이 됐어요.
져서 저랑 됐다고요? 아니, 그러면 그러면 잠깐만, 노돌리님이 소풍님이랑 하시는 거예요?
네네.
노돌리님, 노돌리님은 이기시고 소풍님을 고르신 거예요, 그러면? 되게 이거 지능 차인데 약간? 어, 예. 아크로님은 사실상 게임 지시고 어, 이긴 거나 다름없어요 지금.
이, 이 자신감, 네.
예, 아니 저를 고르고 소풍님을 고른다는 거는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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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능 차인데 진짜로. 사실 제가 이거 잠깐 가볍게 놀고 일 회전에서 가볍게 놀고 가려고 그랬는데 이김 당했으니까 이김 당한 김에 결승까지 한번 가서 우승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능 차이는 쌍시옷 디코 들어오라고 해놓고
디코는 왜 네 시부터 들어오라고 하신 거예요? 이게 <laughs> 예, 전화도 아,
아니 지금 나, 낮술하신 건 아니죠?
아니 그게 아니고 이 디코를 안 쓰는데 굳이 저 인터뷰도 전화로 하시고. 근데 알겠습니다. 예예 예, 대기하겠습니다.
원래 이러셨나요?
예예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예. 와, 트리플, 트리플 킬 이거 진짜 하기 힘든데 네 번이나 하셨네. 나는 저거 삼십 경기당 한 번 떴는데 트리플 킬. 아, 기공사 버서커. 버서커? 버서커가 선발전 꽤 괜찮던데? 그러니까 많이 올라가. 오, 우리는 아 잠깐만, 이거 그러면 지면은 지면은 이거 대현이랑 기공 차이야.
얍얍님 오랜만에 방송 보는데 털살빼기 하실 때 로아 전망겜 접는다 하시지 않았나요?
집중하자.
아직도
면역 에반데? 두 명 맞췄어요. 이건 빠져나가야 돼. 맞았어요 기공사. 시간 끌어주고요. 나이스. 잠깐만, 저 저 저 저 저 저 기상 없어요. 떴죠? 저쪽 기상 없어요. 저 버서커 기상 없어요 저거. 아! 안돼. 아씨, 지금 한 번도 안 죽고 딜 많이 넣었거든? 이 처음 죽고 떴죠? 부르죠? 부르는 거 따라가면서 오케이.
이거는 기공사와 대현의 차이라고 볼 수 있겠네. 어. 근데 기공사가 진짜 이 투기장에서도 굉장히 좋아요. 피브이피. 대현 지켜줘야 좋아요. 저는 제가 살아남으면서 딜 했죠.
잘하는 대현 이야기니까 님은 예외.
뭐야! 어, 로장님이 왜 저기, 아, 어쩔 수가 없네. 아, 아, 나한테 은혜 주신 분이지만, 아, 은혜를 이런 식으로 갚긴 싫었는데 같은 팀이 걸리셔서 했는데, 아유, 어쩔 수 없네 뭐. 지금 저쪽에도 대현 있거든요? 대현 차이 보여드릴게요. 에이! 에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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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에이! 이게 게임입니까? 기상 빠지고 한 번 누우면 죽어요 그냥. 또! 또! 아니 이 사람 나만 그래! 빨리 가서 궁 써야 돼요. 빨리 가서 궁 써야 돼요. 빨리 가서 궁 써야 돼요. 한 번에 삼 킬하고 역전할게요. 맞죠?
성태님 돈에는 통제하셨으면서 개역겹다 이게 겜.
제가 뭐 틀린 말 했습니까? 제가 여기서 틀린 말 한 거 있으면은 얘기해 보십시오. 저는 배마한테 계속 진짜 삼 분, 오 분 동안 물리도록 한 번도 도움 받지 못했습니다. 대현은 원래 그런 캐릭이에요. 대현은 이렇게 하는 거란 말입니다. 안 해봤으면 말을 하지 마세요. 대현은 지켜줘야 하는 캐릭이에요. 지켜줘야 하는 캐릭. 어, 블래스터 둘의 인파? 인파만 떼어주면은 블래스터보다 딜을 더 뽑는 게 대현입니다. 보세요. 어, 잘못 눌렀다. 아씨. 아니 누르지도 않았는데 왜 나가냐 진짜 이거 씨. 아니 거의 무접점이야. 뭐 이렇게 예민해. 에이! 에이!
아,
공원 존나 보내 보이네. 으유 물 빼고 을란다.
아니 이게 왜 맞아요? 아니! 아니! 아니 근데 이거는 블래스터 둘이 있으면 사실 누가 지켜주지 않아도 서로 커버가 돼가지고 그 블래스터가 그리고 섬멸전에서 굉장히 강력합니다. 이거 그리고 아, 아크로님이 잘하시는데 약간 아 이거 약간 계륵이네. 아니 왜냐면 아크로님이 엠엠알이 굉장히 높아요. 엠엠알이 굉장히 높아서 잘하는 사람들끼리만 만나. 음. 아크로님이 잘하셔가지고 엄청 좀 높은 사람들끼리 만나가다, 만나다 보니까 나도 높고, 어. 초단 초단에다가 승률 다 높은 사람들끼리 만나다 보니까, 음. 그리고 노돌리님은 티어, 아니 근데 노돌리님 서버 저기 아니야? 프로키온 아니야? 루페온으로 넘어오셨다고요? 아, 노돌리님은 그럼 계속 루페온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계속 로아 하세요? 노돌리님도 철저히 자본주의시네. 음. 아크로님이랑 나는 그래도 하는데 <laughs> 저쪽은 철저히 자본주의 팀이네. 어. <laughs> 부실이랑 매칭 잡히잖아. 우리 마바. 아니 또 윈, 윗지형이야. 아씨. 아니 몇 연속이야 이게. 삼 연속. 아니. 나이스! 이 상태로 어그로 끌면서 빠지면서 딜할게요. 어그로 기가 막혔죠? 나이스. 우리 팀이 딜 넣을 수 있도록 환경 조성했죠? 놀라운 사실, 저 아직 궁도 안 썼어요. 제 궁 써서 한 번에 딜 확 펌핑 시켜놓 보세요. 지렸죠?
맞았죠? 바드? 아크로님이랑 저랑 캐리했네요. 여러분들 뒤에, 여러분들이 대원하면 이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진짜 잘하는 거예요. 만 들어왔었는데 여기서 로장님 빼고 디트님 빼고 블래스터만 들어왔었는데 진짜 완전 압도적으로 이겼거든요? 이거 만약에 진다? 그러면 뭐 <clears throat> 바뀐 사람 딱 한 명. 아니 자꾸 윗지역만 걸리냐? 이게 천상계라 그래요. 지렸죠? 블래스터는 홀딩해서 딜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지렸죠? 내가 이거 맞췄어요? 피하고! 피하고! 아, 두 명 맞았다. 아, 그러면 딜뻥 차이 나는데. 아. 방금 조준사격 안, 저거 안 끊어줬으면 큰일 날 뻔했어. 인파가 뭐라도 혼자 빠져나오고 혼자 딜하고, 이게 대현이에요. 김성태 대현. 엄한 데다가 스킬 다 쏟아붓고 있죠? 아! 아! 아 나이스! 오, 씨, 큰일 날 뻔. 지렸죠? 대현 차이. 거의 오 대오급이었다 이건. 음. 아크로님이랑 저랑 오 대오 정도? 음, 지분. 힘들어 진짜. 상당히 너무 잘해. 뭐야 또? 이게 진짜 확실히 천상계다 보니까 만났던 사람만 만나는 거야. 여섯 시 먹어야 돼요? 지렸죠? 에임 따라가는 거 봐. 미쳤어 그냥. 나이스! 마지막 판이 두 배 이벤트지? 기절 먼저 시켜요. 아 이거 딜 들어가야 된다. 아씨. 어? 우리 불리해, 우리 불리해, 우리 불리해.
아, 진짜 진짜. 제발 일어나! 언제까지 누워있을래? 이건 잡아야 돼요? 아, 죽었다 이거. 어, 삼십 초, 삼십 초, 삼십 초! 삼십 초, 삼십 초, 삼십 초! 저 버서커 무조건 잡아야 돼. 이거 근데 나오고 해야 돼. 나오고. 저 개피 잡아야 돼. 나이스! 나이스! 내가 죽지만 않으면 돼. 내가 죽지만 않으면 돼. 오! 그거! 오! 잠깐만! 이, 이거 이기나 이러면? 어떻게 되지? 와! 아, 이건 마지막에 버서커 궁 맞고 역전당한 거야. 마지막에 죽으면 안 됐는데 이거 역전했는데 십 대 구에서 갑자기 버서커 궁 맞고 십 대 십 돼가지고. 아, 마지막 판, 아, 마지막 판이 너무 아깝다. 아니, 마지막 판. 아, 마지막. 아, 아,
어, 뭐야?
아, 잠깐만, 조용히 해봐.
Nice!
아,
Nice!
방구 끼는 게 왜 더러워? 님들은 방구 안 껴요?
Good, good, good. 아, 좋았고요.
아, 그래 왜 이렇게 적응이 안 되지? 아, 그래 왜, 아니, 아, 그래 왜 이렇게 적응이 안 돼?
그리고 그
아, 이게 적응이 안 되지? 원래 노란 머리셨는데? 아, 왜 이게 다른 사람 같아.
나 이거 전화 오겠다.
아, 이거 경기를 보고 나니까 마지막 저희가 육 경기 때 판정패를 했죠?
네.
그게 너무 너무 아깝네요.
아, 나요?
아크로님도 지금 살짝 어이가 없는 거야 지금. 봐봐, 이 악무셨죠 지금.
네, 지금 이제 점수를 집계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지? 이러면서.
과연 얌 사 강전에서 결승으로 올라갈지 것인지.
<laughs> 방금 전에 게임 해설하시면서도 <laughs>
아이고.
네. 와!
와, 씨.
구십육 대 백오 점으로
구 점 차이.
진짜 가 개 많이 났네.
구 점 차이?
소풍하는 팀 이후 경기 마무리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노도님 이쪽으로 오시죠.
아, 네네.
네.
아크로님 표정 봐. 아, 아크로님 표정 봐.
아, 예, 감사합니다. 아, 네.
네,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얍얍님.
예, 예, 예.
어, 너무 아쉽게 됐습니다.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게 참 직접 대결하는 걸로 갔었으면 좋았을 텐데 좀 아쉽네요.
네.
예. 같은 또 루페온이니까. 예. 약간 그 노돌리님이 이유를 알겠어요.
네.
그 원래 프로큐온의 본캐가 있으시잖아요. 급수 좀 있으시고 그 소풍님이랑 같이 해서 그 양학을 좀 노린 게 아닌가.
네. 운명의 함정에 빠진 것 같은 느낌 아니에요, 저희가?
그쵸. 저를 선택한다면 어 초단끼리 매칭을 이렇게 잡히니까 승률 좋은 사람들끼리 하니까 이게 좀 상대가 좀 어렵단 말이에요.
네.
그죠? 상대적으로 저희가 좀 불리했던 경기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아크로님 저희는 잘했어요. 웃으세요.
그쵸. 얍얍님의 그 초반에 그 이제 통화, 통화상에서 이제 소풍님을 제가 골랐다고 좀 뭐라 하셨지 않았습니까?
아니야, 이거 지능 차이죠, 지능 차이. 아니, 뭐, 꼬시면, 아니, 꼬시면 저, 꼬접.
네. 그 이제 약간 flag지 않았나.
아니, 꼬접.
뭐라고요?
과연, 과연 어디까지 보신 건가요?
예. 아, 글쎄요.
<laughs> 뭐라고?
네.
네.
몇
<laughs>
뭐, 뭐라고?
앞을 내다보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승리하기 위해서 왔나 봅니다.
뭐라고? 뭐,
음,
네,
아, 네.
그렇습니다.
승리 당했네요, 저는 오늘.
뭐, 꽂아?
굉장히 많은 수를 내다본 것 같아요.
아니 뭔 소리야.
그렇습니다. 어쨌든.